안녕하세요. 오늘은 왠지 마법소녀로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은 팔찌를 만들어 봤어요. 어릴 적 봤던 애니메이션 속에서 본 것 같기도 하죠. 금속 느낌과 홀로그램 느낌 두 가지로 만들어 봤는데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사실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는 너무 화려한 느낌이지만 왠지 돋보이고 싶은 특별한 날에는 아주 딱일 것 같은 액세서리예요. 그럼 영상 보면서 같이 만들어봐요. 오늘은 팔찌를 만들 수 있는 몰드를 가져왔어요. 딱히 부자재가 필요 없는 몰드라서 레진만 부어도 간단하게 팔찌가 완성돼요. 투명한 레진에 압화나 예쁜 파츠들만 넣어서 만들어도 엄청 예쁠 거예요. 레진을 채우기 전에 금색 스티커를 안쪽에 넣어줄게요. 원하는 높이만큼 스티커를 길게 잘라주세요. 스티커를 떼어내고 양끝을 붙여서 고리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그 모양대로 몰드 안에 넣어주세요. 몰드 안을 채울 레진은 크리스탈 레진으로 선택했어요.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부피 비율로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잘 섞어줄게요. 섞은 레진은 몰드에 아주 아주 천천히 부어서 아까 자른 스티커 높이만큼 채워주세요. 기포가 처음에 부을 땐 없어 보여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레진을 채우고 나서도 중간중간 보면서 기포를 빼주면 좋아요. 모서리에 손을 다치지 않게 주의하면서 조심스럽게 탈형해줄게요. 투명한 아크릴인 것 같으면서 금속 느낌도 나는 오묘한 팔찌가 만들어졌어요. 몰드 작업 특성상 윗부분은 이렇게 굉장히 날카로운 부분이 생기는데요. 몸에 닿는 액세서리인 만큼 꼭 사포질이 필요해요. 물을 살짝 묻힌 사포로 평평하게 갈아줄게요. 사포 때문에 불투명해진 면은 유브이 레진을 바르고 구워주면 매끈 통통하게 변해요. 그럼 이제 여러가지 파츠들로 팔찌를 꾸며볼게요. 마법소녀 하면 빠질 수 없는 예쁜 하트 보석을 정중앙에 붙여줄게요.
하트 옆에 붙일 날개는 프레임으로 작업해볼게요. 먼저 프레임을 작업 테이프에 꼼꼼히 붙여주세요. 유브이 레진을 흰색으로 조색해서 끝부분만 살짝 남기고 채워줄게요. 나머지 부분은 핑크색을 섞어서 채워주고 램프의 앞뒤로 삼 분씩 경화시켜주세요. 투명한 레진과 글리터를 올려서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줄게요. 완성된 날개는 하트 양쪽에 하나씩 붙여주세요. 이제 여기 옆쪽을 꾸며줄게요. 세상 고급진 파츠 하나 딱 붙여주고 미니 반구 몰드로 예쁜 보석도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요런 금속 파츠들도 조금만 붙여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마무리로 광택제를 발라줄게요. 요렇게 완성해도 되지만 too much 인간인 저 이 절까지 해봅니다. 중앙에 붙였던 하트 아래쪽에 오링을 달아서 보석 파츠를 하나만 더 달아줄게요. 진짜로 완성됐어요. 정말로 마법소녀 만화에 나올 것 같은 팔찌죠. 금박 스티커 대신 홀로그램 필름을 넣어서 만들면 요런 느낌이에요. 아까 만든 건 주인공 캐릭터의 아이템 느낌이라면 이건 주인공 옆에 머리가 파란 캐릭터의 아이템 느낌인 것 같아요. 오늘은 마법소녀 느낌의 화려한 팔찌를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